조던 서울이 에어조던 원 로우 레이저 오렌지를 drop했습니다. 이십 에스에스 special edition 한정 출시 모델입니다. 화이트와 블랙 그리고 레이저 오렌지 컬러가 mix된 캔버스 소재 바디에 leather swoosh가 삽입되었습니다. Women's 에어조던 원 전용 에어솔 cushioning이 적용되어 푹신한 착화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백사십과 이백사십오 그리고 이백오십으로 구성되었고 재고는 실시간으로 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조던서울 카카오톡 채널에서 문의가 가능하며 가격은 약 십삼만 원대입니다. 팔라스가 이공이공 가을 컬렉션 룩북을 공개했습니다. 후디와 스웨트셔츠 그리고 다양한 스타일의 outer로 구성되었습니다. 앞서 공개했던 앵무새 artwork와 용을 활용한 그래픽이 특징이고 레트로 스포티한 무드가 메인 테마가 되었습니다. 고어텍스 원단을 사용한 outer와 military wear 브랜드 아비렉스와 컬래버한 leather 재킷을 눈여겨볼 만합니다. 팬들은 앵무새 빼고 all pass, 후디 이번에 진짜 잘 나왔다 등의 반응입니다. 한국 시간 기준 팔월 팔일 오전 한 시에 팔라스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미정입니다. 디스이즈네버댓이 이십 에프더블유 컬렉션 룩북을 공개했습니다. 트랙 재킷과 팬츠, 그리고 스웨트셔츠와 후디 등의 streetwear 라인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로고 플레이에 에스닉 패턴과 체크 패턴이 사용되었고 파타고니아를 패러디한 플리스 재킷을 눈여겨볼 만합니다. 지난 칠월 인스타그램에서 공개되었던 의문의 영상 속 소년이 착용한 네온 컬러의 로고 스웨트셔츠도 라인업에 포함되었습니다. 팬들은 갈수록 예뻐지네, 국프림 등의 반응입니다. drop 날짜와 가격은 미정입니다. 버켄스탁이 스투시와 컬래버한 보스턴 클로그를 drop합니다. 아이보리와 브라운 컬러 라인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코듀로이 소재의 upper 측면에는 스투시 로고가 양각 형태로 삽입되었습니다. 버켄스탁 고유의 에바폼과 footbed로 편안한 착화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는 팔월 칠일 버켄스탁과 스투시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약 이십이만 원대입니다. 신비주의 컨셉 디자이너 스케이트싱의 일본 브랜드 카브엠트가 이십 에프더블유 컬렉션 룩북을 공개했습니다. washing 데님 재킷과 셔츠 그리고 tracksuit 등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전 시즌에 비해 비교적 단조로운 디자인이 특징이고 팔 부분에는 카브엠트의 signature인 red rubber patch가 부착되었습니다. 팬들은 기대했던 것보다 아쉽다, 저놈의 패치만 아니었어도 등의 반응입니다. 순차적으로 발매되며 drop 날짜와 가격은 미정입니다. 나이키가 꼼데가르송 옴므 플러스와 컬래버한 에어 카니보어를 drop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첫 발매 이후 약 십 년 동안 재발매를 하지 않았던 모델입니다. 네오프렌 소재의 upper에 복잡한 layered 패널 그리고 투박한 outsole이 특징입니다. 뒤축에는 꼼데가르송 옴므 플러스 로고가 삽입되었고 스트랩엔 나이키 로고가 새겨졌습니다. 내년 사월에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미정입니다. 씨피컴퍼니가 이십 에프더블유 컬렉션 룩북을 공개했습니다. 씨피컴퍼니의 시그니처 아이템인 고글 후디 재킷과 스웨트셔츠 그리고 팬츠 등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톤 다운된 colorway에 씨피컴퍼니를 상징하는 렌즈가 팔 부분의 포켓에 삽입되었고 간절기에 착용하기 좋은 저지 소재가 메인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팬들은 소박한 techwear 느낌, 스톤보다 멋지네 등의 반응입니다. 씨피컴퍼니 스토어에서 판매 중이며 가격은 약 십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대입니다. 농심이 옥스포드 블록과 컬래버한 너구리 블록팩을 공개했습니다. 너구리 라면을 판매하는 푸드트럭이 컨셉입니다. 트럭 진열대에는 생생한 디테일의 너구리 봉지라면이 진열되어 있고 조립 후에는 앞치마를 맨 피규어가 라면을 판매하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너구리 봉지라면 열 개입이 함께 구성되어 있고 G마켓에서 약 이만 원대에 발매되었지만 현재는 sold out 상태입니다.
미국의 소매업체 빅마우스가 전동 손가락 노즈피커를 공개했습니다. 위생적인 손 씻기가 어느 때보다 중요한 지금 사람의 손을 대신해 코를 후빌 수 있는 전동기기가 등장했습니다. 전원을 키면 손가락 모양의 모형이 회전하는 제품입니다. 후기에 의하면 모형이 너무 두껍다. 원래 파던 대로 파야겠다고 합니다. 월마트 온라인 스토어에서 판매 중이며 가격은 약 칠천 원대입니다.